우리의 구원은 오직 믿음으로만 받습니다. 이 사실을 모르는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우리가 행하는 어떠한 행위도 우리가 받은 구원과 견줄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그 행위가 우리의 구원에 영향을 미치는 것도 아닙니다. 우리가 예배드리며 봉사하며 헌신하는 것은 구원받기 위해서가 아니라 구원받았기 때문이라는 사실을 분명히 알고 계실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만을 높이고 하나님께만 영광을 돌리게 하며 사람에게는 어떠한 자랑도 하지 못하게 하시려는 하나님의 의도입니다. 그렇지만 우리의 잘못된 본성은 우리가 이 세상에서 행하는 여러 가지 헌신과 봉사에 대해서 대가를 바라는 그런 마음을 갖게 만듭니다. 아무리 우리의 구원에 영향력을 끼치지 못한다 하더라도 하나님을 향하여 수고했던 그 수고, 수많은 헌신과 노력과 봉사와 투자했던 많은 시간들에 대해서 하나님 앞에 공짜입니까? 라고 묻는다면 하나님이 과연 공짜일까? 라는 생각을 은근히 갖게 된다라는 것이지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여러 가지 공로에 대해서 말씀들을 하셨을 때 물론 하나님 앞에 공짜는 없지만 구원의 문제에 있어서는 공짜가 대가를 요구할 수 없다라는 말씀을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말씀을 통하여 하십니다. 공로를 주장하고 싶은, 자신의 노력을 주장하고 싶은 사람들을 향하여 상당히 심각한 말씀을 오늘 하셨는데요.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되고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되리라. 이것을 바꾸어 보면 먼저 일한 사람이 늦게 될 수 있고 늦게 와서 일한 사람이 먼저 대접을 받을 수 있다라는 말로 바꿔보면 조금 더 이해하기 쉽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하나님 나라는 믿음도 좋고 봉사도 열심히 하고 헌신도 많이 하는 사람이 꼭 대접받는 곳이 아니다라는 말씀으로 주님은 이 말씀을 하십니다. 하나님은 공평하십니다. 하나님 나라에 들어왔다라는 그 사실만으로 공평하게 모든 사람을 대접하십니다. 우리가 받을 수 있는 대가 중에 가장 큰 대가는 하나님 나라 천국에 들어가는 것이지 천국에서 누가 더 많이 받고 높은 자리에 앉느냐를 따지는 것이 결코 아니라는 뜻입니다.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이 세상의 그 어떤 보상보다 대가보다 헤아릴 수 없을 만큼 크고 놀라운 것이기에 하나님은 이러한 법칙을 사용하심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계십니다.
예수님은 이 16절의 말씀을 우리에게 익숙한 포도원 품꾼의 비유에 대한 결론으로 말씀하십니다. 포도원 품꾼의 비유 여러 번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한 주인이 포도원을 만들어 놓고 거기에 일할 사람들을 차례로 데려다가 일을 시킵니다. 모두에게 일당은 동일합니다. 그런데 지금의 시각으로 오전 6시에 오전 9시, 12시, 3시, 그리고 오후 5시에 각각 주인이 나가 사람들을 불러 모읍니다. 아침 일찍부터 일한 사람, 그리고 일이 끝나기 1시간 전에 온 사람에 이르기까지 주인은 동일한 일당을 약속하였습니다. 오후 6시가 되어 일이 마치자 늦게 온 사람부터 주인은 일당을 지급하기 시작합니다. 다시 말하면 1시간 일한 사람으로부터 12시간 일한 사람에 이르기까지 각각의 일당을 지급하는데 그 일당은 동일하였습니다. 약속된 동일한 금액을 받자 처음 온 사람들이 불만을 제기합니다. 어떻게 11시간 일한 사람과 1시간 일한 사람이 동등하게 취급을 받을 수 있느냐라고 말입니다. 지금의 우리의 관점에서는 도저히 이해할 수 없죠. 그러나 주인은 내가 약속한 것이다. 내 것을 가지고 내 마음대로 한 것이니 나를 악하다 하지 말라라는 말로 일축하고 맙니다. 늦게 온 사람들에게 더 큰 자비를 베풀었을 뿐 처음 온 사람들도 약속한 것을 받았으니 감사하며 돌아감이 마땅하다라는 말씀을 주고 계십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은 천국이 이와 같다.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이 과연 이와 같다라는 겁니다. 천국에 들어가는 것, 그것이 곧 일당을 받는 것과 같은데 그것을 받았다라는 사실이 가장 큰 것이지 먼저 왔거나 늦게 왔거나 그것이 중요하지 않음을 이야기합니다. 천국은 우리의 노력과 상관없이 들어갈 수 있다라는 것이 가장 큰 대가라는 점을 주님이 강조하고 계십니다. 예수님이 이 말씀을 그렇다면 누구에게 하고 계시는 것일까요? 19장 30절에서도 비슷한 말씀을 하십니다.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되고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될 자가 많으니라. 이 19장 30절의 말씀은 19장 23절부터 이어진 제자들의 질문에 대한 주님의 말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19장 23절부터 제자들은 예수님을 위하여 모든 것을 포기하고 헌신한 자들이 받는 대가가 무엇입니까?에 대해서 물었습니다. 그때 예수님은 하나님 나라에서 왕노릇하는 그 영광을 얻을 것이다. 그리고 예수님을 위해서 가족이나 땅이나 또한 자식이나 모든 것을 버린 자들이 이와 같을 것이다 라고 하면서 이 19장 30절의 말씀, 오늘 읽은 20장 16절과 비슷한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이 말씀의 청중은 19장 23절을 보게 되면 다름 아닌 제자들이었습니다. 다시 말해서 먼저 온 자들이 누구인가? 먼저 와서 천국에 보다 더 많은 것, 보다 더 높은 자리를 요구하고 있는 듯 말하는 사람이 누구인가? 그들은 예수님의 제자들이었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들은 3년 동안 예수님과 동고동락했습니다. 예수님 가장 가까이에서 가장 많은 것을 헌신했고 가장 많은 것을 배웠으며 가장 많은 수고를 했던 사람들입니다. 그러니 예수님의 나라, 하나님의 나라에서 그들이 더 많은 우위를 차지하는 것은 상식적으로 옳아 보입니다. 세상의 관점에서 부귀영화를 누린다면 말입니다. 그러나 하나님 나라는 세상과 다르다라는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보상 심리로 가득한 이 제자들을 향해서 부연 설명하는 것이 바로 이 포도원 품꾼의 비유 20장 1절부터 16절까지의 말씀이라는 점입니다. 많이 일하였다고 천국에서 높은 자리를 차지할 수 있는가? 그럴 수도 있지만 그것은 하나님께서 결정하실 일이라고 가르쳐 주십니다. 우리에겐 그저 천국에 들어갔다라는 사실만으로도 감격하고 감사하고 영광 돌리기에 충분한 큰 일임을 가르쳐주고 계시는 것이죠. 많이 일했다고 헌신했다고 더 높은 자리에 이른다면 이 세상과 천국이 과연 무슨 차이가 있겠느냐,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솔직히 포도원 품꾼으로 일할 수 있었던 사람들에게는 주인에게 선택받은 그 선택이 우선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오전 6시에, 오전 9시에, 12시에, 3시에, 오후 5시에 나갔을 때에도 이미 아직까지도 선택받지 못한 사람들이 무수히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품꾼으로 일할 수 있었다라는 것은 그들이 가지고 있는 기득권이 아니라 주인이 자비롭게 그들을 먼저 선택하여 주셨다라는 사실에 기인하는 은혜였던 겁니다.
우리가 오랫동안 하나님을 예배하고 섬기고 헌신할 수 있었다. 그 사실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다른 사람보다 훨씬 더 먼저 불러주셨다라는 사실을 기억하라는 말씀입니다. 먼저 부름을 받아 주님의 그 몸된 교회를 위하여 수고할 수 있고 우리의 수고를 아낌없이 받아주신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돌리는 것이 마땅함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늦게 온 사람들, 그들은 몸된 교회를 위하여 헌신할 수 있는 기회가 아주 적었던 사람들입니다. 그렇지만 크신 하나님의 은혜가 어떠한지를 분명히 체험했던 사람들이기에 이들 역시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하나님께만 감사하기에 충분한 사람들입니다. 어떻게 일을 했건 어떤 모습으로 부름을 받았건 그들은 모두가 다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부름을 받았고 동일한 것을 받았기에 서로 위화감을 조성하고 차별하는 것이 아니라 형제로 대우함이 마땅합니다. 이 사실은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동일한 내용이 됩니다. 구원은 거듭 말씀을 드리지만 주님을 믿는 믿음으로만 받습니다. 구원은 포도원에 들어가 일하며 약속된 품삯을 밟는 것과 동일합니다. 이 세상에서 받는 품삯과 비교할 수가 없습니다. 이 세상의 헤아림, 그 헤아림을 훨씬 뛰어넘는 것이 바로 천국에 들어가는 그 일입니다. 천국에 들어가는 것은 말 그대로 천국과 지옥의 차이에 해당하기에 천국이라는 품삯을 받을 수 있는 것은 놀라운 하나님의 선택의 은혜, 그 은혜 때문에 헌신할 수 있었던 영광이 우리에게 나타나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먼저 부름을 받았다라고 해서 다른 사람보다 목에 힘을 줄 필요는 없습니다. 나중에 부름을 받았다라고 해서 주눅들 필요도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불러가실 그 때를 생각하며 현재 우리에게 주어진 일에 최선을 다하는 것, 형제의 교제를 나누는 것이 우리가 마땅히 행할 일입니다. 그래서 주님은 마태복음 20장 26절에서 28절까지 같이 한번 찾아서 읽으셨으면 좋겠는데요. 20장 26절에서 28절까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너희 중에는 그렇지 않으니 너희 중에 누구든지 크고자 하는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고 너희 중에 누구든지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너희의 종이 되어야 하리라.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아멘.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먼저 된 자가 나중될 수 있고 나중된 자가 먼저 될 수 있는 그 사실에 충격을 받는 것이 아니라 천국에 들어갈 수 있음에 감사하며 먼저 엎드려지고 먼저 낮아지고 먼저 섬김을 통해 주님을 닮아가는 일에 앞장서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예배드림을 통하여 하늘의 기쁨을 만끽하고 또한 서로를 섬김을 통하여 그 은혜를 나눈 일에 앞장서시는 복된 주일을 보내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